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지지가 좀 복잡해요. 그쵸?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이 진술충미를, 진술충미를 단순히 토로 해석하면 안 돼요. 예. 토로, 이 지지는 토가 항상 왕하다. 항상 왕한데, 그, 토가, 토가, 그러면 천간에 있는 토는 항상 왕한 거냐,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그렇지가 않아요. 무엇을 만났나야 돼. 그 인신사에는 맹이라고 해서 시작이라고 했죠. 시작은 그래서 인신사에는 무토가 왕이에요. 아, 그래서 이 인신사에는 항상 무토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무토가 들어가 있어요. 인신사에 무토가 들어가 있어서 천간에 있는 무토가 쓰임이 되려면은 지지에 인신사회를 갖고 있으면 돼요. 인신사를 갖고 있으면 되는 거고, 기토는, 기토는 그 자체로 음이죠, 음. 음이라고 하는 건 질이라고 하는 그 기와 질로 얘기할 때 질이라고 하는 개념을 갖고 있고, 그것은 왕기라고 하는 뜻을 가서 왕기. 그래서 좌우묘를 갖고 있으면은 그 자체가 왕한 거예요. 어. 기토가 있으면, 아, 지지에 좌우묘로 있는가 보면 돼. 아니에요. 하나만 있으면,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럼 좌우묘가, 어, 그러니까 기토가 자를 갖고 있어. 그럼 자로 쓰이는 거예요. 기토가 묘를 갖고 있어. 묘로 쓰이는 거예요. 목으로 쓰이는 거고, 기토가 유를 갖고 있다. 그럼 금으로 쓰이는 거예요. 이? 이를 갖고서 화로 쓰이는 거고요. 중기로 쓰이는 거예요. 항상. 그렇죠. 예, 중기로 하는 게 중기. 예. 예. 그럼 겸해서 쓰는 거. 겸해서 쓰는 거예요. 겸해서. 예. 예. 근데 천간으로 나타날 때는 무토 하나로 나타나죠. 예. 그래서 토라고 하는 거는 어떤 성향을 갖고 있냐, 경험이라고 하는 개념을 갖고 있어요. 내가 무엇을 경험했느냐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천간에 있는 무기토가 지지에, <laughs> 지지에 진술충미에다가 근거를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진술충미는 지멋대로야. <laughs> 진술충미 지멋대로고, 여기까지 설명드리니까 답 다 나와버리죠. 똑같이 접목시키면 돼요. 만약에 <laughs> 자, 이제 그 천간에 갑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갑, 천간에 갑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갑의 녹은 뭐라고 있어요? 인이죠. 근데 인은 이게 뭐야? 목이에요. <laughs> 이거 병화라고. 이, 이 병화를 봐야 돼. 갑은 이를 봤을 때 제일 좋은 거야. 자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갑이 역할을 했다고 하는 건 이를 본 거예요. 근데 이는 뭐야? 이건 병이야. 그 식신이야. 전부 무엇을 원하는 거예요? 무엇을 구하는 거예요? 식신 구하는 거예요. 명리는 식신을 구하는 겁니다. 그 식신이 뭐라고 했어요? <laughs> 내 새끼요. <laughs> 내 자식이에요. 후계자예요. 나를 잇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녹이라고 하는 거는 식신을 보는 거예요. 식신을 보는 건데 이 식신이 아닌 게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병화예요. 병화. 병화는 녹이 사화죠. 이건 뭘 보는 거예요? 경금을 보는 거죠. 화일주는 뭐가 좋아요? 재가 좋은 거예요. 화, 화, 화일주는 최고 좋은 것을 이 금이라고 한 재를 볼 때 제일 좋다고 해가지고 이 금 자체를 무슨 일주와 관계없이 그냥 어떤 사람들은 금이 재라고 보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가 않아요. 녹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나타나는 녹. 이게 녹이에요. 병화의 녹은 경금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 그, 그래서 이 화와 금의 관계가 역학에서 아주 중요한 관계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항상 이거의 변화를 보는 거예요. 이걸, 이걸 금화교역이라고 해요. 이걸. 금, 금화교역 아주 중요한 겁니다. 혹시 토를 상신으로 쓰시는 분이 있어요? 예. 아. 예. <laughs> 이게 자평진전이에요. 자평진전이 요 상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상신이라고 하는, 상이라고 하는 거는 그 제가 자평진전 그, 그 보셨죠? 보고 계세요. 이 상이라고 하는 건 그, 그, 이 상은 서로 상의 상이 아니고요. 이거는 그 대표라는 뜻이에요. 대표. 어. 대표. 예. <laughs> 나라의 재상. 아, 예. 나라를 대표하는 것이 임금이 아니고 재상이에요. <laughs> 국민의 대표도 그렇죠. 재상을 말해. 상. 대표야. 그러면 천간에 네 글자가 있죠. 네 글자 중에 대표가 있어요. 대표. 어. 그 대표가 상이요. 이때는 이게 재상상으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이것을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정신이고 얼이다 이거야. 그래서 사두의 여덟, 글, 여덟 글자가 전체 나라고 했죠. 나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나를 대표하는, 나를 누구라고 할 수 있는 대표 주자가 있어요. 주장이 있는 거야. 그 주장이 상신이에요.
그, 그, 그것이, 그 상신이 지지가, 월지가, 월지가 재관인식이면은 그걸 보호하는 글자가 상신이고, 예. 예. 월지가 살상겁인으로서 흉할 때는 그것을 극하는 것이 상신이에요. 어? 어. <laughs> 예. 예? 비견을 상신으로 쓰는 사람들은 거의 다 인수격. 인수격, 월지가 인수인 사람들은 거의 비견을 써요. 자, 월지가 비견인 사람들은 관이나 살을 써요. 월지가, 월지가 그 양인이나 겁재일 때는 관이나 살이 상신이에요. 딱, 딱 공식화되어 있어요. 따질 것도 없고 그냥 구구단 암기하듯이 딱 도표로 딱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 뭐, 뭘 찾는다고 하잖아요. 찾을 게 없어요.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게 격국이에요, 곧. 예. 그렇죠. 월지가 뭐냐에 따라서 딱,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격국은. 그것이 딱 정해져서 있는 것이 상신이야. 근데 상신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어요. 다 있는 건 아니야. 왜? <laughs> 상신이 없는 사람들은 내가 누구라고 주장을 못해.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저래도 흥이 아니야. 상신을 제대로 갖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래도 흥, 저래도 흥이거든요. 상신이 없으면 그런 사람들 주로 뭘 쓰느냐? 비견을 써요. 비겁이 그런 사람은 상신이야. <laughs> 예. 예. 자, 월지가 재예요. 이 재는 재관 인식에 들어가는 거, 이건 길신이에요. 이건 생해야 돼. 생이라고 한 건 보호예요, 보호. 보호하는 것. 그러면은 재격은 무조건 흉신을 갖고 있어요. 그 흉신이 뭐예요? 일주죠, 일주. 비겁, 비겁이잖아요. 그렇죠? 일주를 때려 부셔할 거 아니야, 무조건. 그 뭐가, 뭐가, 뭐가 상신이야? 관? 예. 이걸, 이거 극해줘야 되니까. 또, 일주하고 제 사이를 통만시켜주면 돼, 통만. 그렇게, 극하지 못하도록. 그게 뭐야? 식상이죠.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재가 많을 수가 있어요. 재가 많어. 많으면 어떻게 돼? 이게 흉한 거예요. 그럼 뭐가 필요해? 인수가 필요해요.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첫째, 제일, 제일 주, 좋은 건 관이에요. 이건 무조건 있으니까. 이거 극해줘야 되니까. 관을 쓸 때가 제일 좋아요. 관이 없으면 두 번째가 식상이야. 통관시켜주는 것. 근데 재가 많을 때는 인수를 쓴다. 세 가지 조건이에요. 요것이 없으면 없는 거예요. <laughs> 풀렸어요? <laughs> 그래서 재격이면은 이것이 있으면 관을 상신으로 써요. 이게 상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내 사주의 얼굴이 얼굴. 정신이 돼. 그럼 내가 누구냐 할 때 관을 가지고 나다 그래. 응. 나라고 하는 것이 전체가 나요. 난데 대표 나와라 하면 관이 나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근데 이 관이, 관이 연간에 있으면 어때? 타고난 관이야. 잘 쓰죠. 전생에 했던 걸 또 하는 거와 똑같아. <laughs> 근데 뭐 연에서 멀어질수록 어떻게 돼? 과정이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한 거고. 상신이 연간에 있을 때 그것은 천재야. <laughs> 이해되셨죠? 자평진전이 이것밖에 없어요. 이것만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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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평진전 아무리 많이 봐도, 어, 근데 그전에 한번 봤어요. 자평진전을 서른 몇 번을 봤다는 분을 만났어. 근데 이걸 캐치를 못 하셨더라고. 어. 그, 이게 왜 캐치를 못 하느냐? 억부법이라고 하는 것이 딱 박혀있으면 그래요. 자평진전을 보셔도 자평진전 평주를 보시면은 이게 안 돼요. 우리나라 들어가 있는 책이 자평진전 평주가 있거든요. 평주는 서라고 선생이 쓴 거예요. 그 서라고라고도 하고 나고라고도 해요. 근데 그 양반 책을 보면은 낙오자가 됩니다. 예. <laughs> 왜냐면은 그, 그분께서 억부법이라고 하는 전제 하에 이걸 해석해놨거든요. 그럼 안 맞습니다. 그래서 억부법을 잊어버리시고, 억부법은 쓰는 용도가 다 다르니까 잊어버리시고, 예. 예, 예. 쓰이는 용도가 달라요. 그러니까 격국을 볼 때는 억부법과 억부법의 어떤 그런 그런 그 힘 있잖아요. 신강 신약과 관계없이 보는 거예요. 관계없이 상신을 보고 상신이 현실성을 갖고 있느냐를 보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상신이 무토야. 무토인데 지지에 인신사해라고 하는 걸 갖고 있어. 그럼 인신사해, 이 무토는 중앙토예요. 중앙토. 중앙토는 무언가로 나타날지 몰라요. 그냥 중앙이야. 나타난 게 아니에요. 나타날 때 사시로 나타나. 이게 인신사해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 이 토가 <laughs> 인으로 나타났어. 그러면 이건 목이 아니고 병화로 나타났다 하는 거예요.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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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으로 섰어. 그러면 이, 이 무토가 뭐로 나타난 거예요? 임이라고 하는 수로 나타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무토일주인데, 무토일주인데 저 상신이 없어요. 저는 상신이 없는 사람이야. 그 세상에 써먹을 데가 없어요. <laughs> 무토 쓴 사람들은 뭐든지 하면 다 해. 뭐든지 다 잘해요. 뭐든지 호기심이 많고, 예, 뭐든지 호기심이 많고, 뭐든지 하면 다 잘해. 근데 지지에 뭘 갖고 있냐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두 개가 왔다 갔다 다 쓰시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두 개 다 쓰시는 거예요. 예. <laughs> 저는 이거 사를 써요, 사. 진짜 사를 갖고 있어요. 이렇게 사를 쓰면 이렇게 경금을 쓰는 거죠. 식신이죠, 식신. 이렇게 식신을 쓰는 사람은 뭐해? 나는, 나는 자식이라고 하는 걸 나타나는 거예요. 나는 자식복이 있다는 거야. 난 자식복이 좋아하겠어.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식신은 뭐가 또 사람을 키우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 그 쓰이는 곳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다른 건 다 이해가 되는데 이 토를 이해하시기가 어렵더라고, 다들. 지금 토를 중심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기토는, 기토는 유별나게 또, 이 기토는 그, 그, 그 음이거든요, 음. 기토라고 하는 건 이게 음이죠, 음. 이거는 몸기예요, 몸기. 근데 아주 현실성이 강해요. 그래서 현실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거는 좌우묘유에 만나. 좌우묘를 만나면은 이것이 이렇게 쓰여지는 거예요. 그러면 뭐 토는 지지에 다 쓰죠. <laughs> 다 쓰는 거예요. 이렇게 토가 그래서 뭐라고 해? 오지랖이 넓다 하는 것입니다. 쓰는 곳이 많아서. 네. 예. 못하죠. 못하죠. 예.
이게 지지에서 뭘 만나야 되거든요. 힘들죠. 지지가 진술충미가 천, 천사, 천간의 무기토가 진술충미를 만나는 게 힘들어요. 특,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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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운서 왔으면 그때 쓰는 겁니다. 세우는 못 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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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는 의미가 달라요. 예. 예, 예. 세우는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통변하면 안 됩니다. 세우는 이렇게 통변하면 안 돼요. 예, 예. 그렇죠. 대운에. 예. 저 좀, <laughs> 그, 그, 뭐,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토만 통변할 줄 알면 사주 다 배운 거라고.